여러분, 나오냐! 오늘은 제가 이 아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진을 갖고 와서 이 사람을 한번 색칠을 해볼 겁니다. 아니, 염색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러면 시작! 먼저 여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언제 했지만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1번 맨 밑에 1번 버튼 누르시죠? 여기 있죠? 여기 하고 플러스 옆에 레이어 추가 이렇게 보이거든요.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색깔을 변경해 줍니다. 저는 색깔을 정해보겠습니다. 아니다! 파란색으로 할게요. 살짝 연보라색처럼 해주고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색칠, 염색. 손님, 어떤 분이 이 색으로 염색하신다고 했죠? 제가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좋아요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이런 데도 꼼꼼히 잘 색칠. 저희 여기 반 칠했는데요. 이렇게 색칠하고 어차피 이거 이따가 염색하고 그거 오버레이 그거 한 다음에 또 이제 지금 잘 안 되는 이렇게 삐적삐적한데 하면 되니까 그래도 막 해도 돼요. 그치만 좀 예쁘게. 아니면 밑에는 좀 파란색으로 할게요. 칠해버렸으니까 그냥 칠해버리고 짠! 이렇게 됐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 여기는 <coughs> 무슨 소리지? 자, 이렇게 여기에서 좀 파란색으로 살짝 여기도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 갑자기 이름 바뀌었네. 이렇게 하고 일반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이걸 누른 다음 대비해서 이렇게 어둡게 일반 이렇게 돼 있죠? 여기에서 오버레이를 찾아줍니다. 여기 짠! 그럼 이렇게 변해요. 아, 잠만. 좀 완전 일반으로 해놓고 좀 흐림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. 흐림 효과. 흐림 효과를 내주세요. 이러면 더 예쁜답니다. 아니면 그냥 이거 다 색칠해버릴까? 너무 연하다. 다 색칠. 이상한 소리가 저기 들릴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연도 이렇게 망칠 것 같지만 이따가 다시면 됩니다. 아까처럼 머리를 해주면 짜잔! 예쁜 색이 돼요. 예, 다 예쁘게 해드린 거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파랗게 됐네. 잘 안 보인다. 거야, 없는 거야. 이게 뭐지? 그리고 톡, 톡. 이렇게. 이 상태로 잘 색칠, 아니, 잘 다듬으면 됩니다. 잘 안 된 부분은 다시 이거 하면 돼요. 이렇게.
Happy, happy Halloween. 음악 타임. Happy, happy Halloween. 몰라, 몰라, 몰라요. 가사 잘 몰라요. Happy, happy Halloween. Happy Halloween. Happy, happy Halloween. Happy, happy Halloween. Happy, happy Halloween. 짠! 자, 이렇게 이 아이유 같은 이 사람을 한번 염색을 한번 시켜봤는데요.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 안녕!